그 선거 관련돼서 좀 더 여쭤보고 들어가겠습니다. 대선 출마 활동하신 지 지금 뭐 약 한 보름 정도밖에 되지 않으셨다고 말씀하셨는데, 네, 본격적인 건 예, 출마해서 하시고, 그런데 여론조사를 보게 되면은 우리 홍 후보님의 지지도가 그리 높게 올라가지 않고 있습니다.
아니, 한 달 정도 됐죠.
또 보수층의 지지들을 모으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은데요.
네.
그런데 그 일부 지적이긴 합니다만은 자유한국당 시도의원들 가운데서도 입장에 따라서 홍 후보님 지지에 적극적으로 돕지 않고 있다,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그것은 지지도가 낮으면 분산이 우리 당의 당료들이나 우리 당의 국회의원들이나 전부 기가 죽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대구, 그 다음에 울산, 부산, 경남, 또 어제는 인천, 평택, 수원, 용인 이런 지역을 돌면서 현장에서 따라갔던 기자들한테 내가 그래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이게 7, 8% 지지도 가진 후보냐? 과연 그 여론조사가 옳으냐? 지금 여론조사는 사실상 응답률이 어떤 여론조사를 보면 27만 통을 전화했는데 1997통의 응답률, 말하자면 4.1% 가지고 하는데 96%의 국민들 의사는 도외시하고 광적인 지지계층 응답률만 가지고 여론조사라고 발표하는 것은 저는 옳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예를 들어서 2004년도 노무현 대통령 탄핵 시에 제가 동대문 의뢰 출마를 했는데 선거 운동 시작 직전 이틀 전 여론조사가 제가 16%, 상대방 열린우리당 후보가 48%였습니다. 그러면 이거 선거운동 하지 말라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그걸 믿고 내가 한 6일 동안 선거운동이 시작돼도 밖에 나가질 않았습니다. 어차피 떨어질 건데 뭐 하려고 나가냐. 그래서 한 6일 동안 지구당에서 문 걸어 잠가놓고 바닥만 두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6일 지나고 난 뒤에 우리 시의원, 구의원들이 당사로 찾아와서 밑바닥은 다른데 왜 위원장은 안 나오냐. 이래가지고 내 마지막 선거운동을 한 엿새 한 일이 있습니다. 근데 깨보니까 제가 1.2%를 이겼습니다. 그럼 그 사이에 34%가 움직였다는 건데 나는 그런 여론조사 믿지 않습니다. 또 경남지사 보궐선거하고 그 다음에 2014년도 선거를 할 때 경남에서 어느 유명한 여론조사 기관이 제시한 것은 내하고 상대부 여론조사 차이가 0.1%라고 했습니다. 그걸 신문에 대대적으로 냈어요. 근데 끝나고 난 뒤 보니까 그 내부 경선 때 이야기입니다. 도민 여론조사가. 근데 우리가 한 여론조사는 무려 24%가 차이 났는데 그 신문에서 또 그 여론조사 기관하고 한 그 후보 지지율 차가 내부 경선에서 도민 여론조사가 0.1% 차이라고 신문 1면, 2면, 3면 대대적으로 냈어요. 끝나고 난 뒤에 내가 그 여론조사 로데이터를 보자. 로데이터를 보자. 그 로데이터 불러가지고 내 선관위 제소를 냈습니다. 그 여론조사 기관 문 닫았습니다. 의도적인 조작으로 밝혀져서. 그래서 저는 2004년 이래에 여론조사를 믿고 선거운동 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밑바닥 여론이나 우리 자체 여론조사는 확연히 다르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
그러면은 지금 그 대선이 시작된 이후에 대한민국에서 나온 모든 여론조사가 에서 홍준표 후보께서 10%를 넘는 경우가 드물었는데 그럼 모든 여론조사가 다 틀리고 홍준표 후보 캠프에서 하는 자체 여론조사만 맞다. 그런 말.
내가 그런 뜻은 아니고요. 네. 여태 나왔던 것은 내가 맞다는 이야기를 전제로 하겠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그 양상이 많이 달라졌다고 내 말씀을 드린 겁니다. 여태 나온 여론조사는 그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우선 보수 진영이 태극기 민심도 지금 우리가 다 흐트러졌고 또 일부 바른정당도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아마 여론조사 할 때 그런 경향이 있었다. 그까지는 내가 동의를 하겠는데, 근데 최근에 지금 선거운동이 시작되면서 여론조사는 많이 달라져 있다. 그 뜻입니다. 예.
그 앞에 질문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여론조사 관련해서 추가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내부 여론조사, 자체 여론조사 결과를 말씀하시면서 확신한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공식적으로 이루어지는 그 여론조사 결과를 믿지 않으시면서 자체 여론조사 결과는 확신한다. 이게 어떤 여론조사길래 그렇게 확신을 가질 수 있는지.
그게 이번 재보선 결과를 마친 것은 우리 자체 여론조사뿐입니다. 이번 재보선에 전국에 23곳이 진행이 됐을 때 우리가 12곳을 이겼습니다. 기초는 좀 빼더라도 광역 이상 선거가 되면 그는 여론조사 결과로 따라갑니다. 광역 이상이 되면. 근데 경기도에서 그 당시에 그 여론조사 기관의 발표는 민주당 지지율이 45%고 국민당 지지율이 26%고 자유한국당 지지율이 9%였습니다. 4월 12일 기준으로. 그런데 선거를 해보니까 네 곳 중에 세 곳이 자유한국당이 이겼습니다. 그걸 맞춰준 것이 우리 내부 여론조사입니다. 유일하게 맞춘 겁니다. 그래서 밑바닥 민심은 틀리다. 숨은 민심이 있다. 그래 지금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 우리 4월 12일 날 재보궐선거 여론조사를 유일하게 마친 것은 우리 내부 여론조사입니다.
그 자체 여론조사 결과가 밑바닥 민심을 훑었다고 말씀하시는 건데 외부에서 볼 때는 오히려 자의적일 수 있고 편향적인 여론조사일 수 있다. 이런 오해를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내 당 대표도 해보고 했지만 우리 자체 여론조사가 늘 나오는 통계가 우리한테 3에서 5%를 짜게 나옵니다. 오히려 짜게 나오는 것을 내 쭉 봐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처음에 시작을 할 때와는 달리 좀 자신감을 붙는 것은 4.12 재보선 때 우리 내부 여론조사가 유일하게 맞췄다. 그래서 자신감 있게 한번 대선에 임하고 뛰고 있습니다.
예.
그래도 다수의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30%포인트 차이까지도 문재인 더불어민주당 후보와는 차이가 나는데 사실 현재로서는 당선 가능성이 그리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완주를 하시려는 건 일각에서는 대선 이후에 당권을 노리기 때문이다. 이런 분석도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당권 노리고 선거 치를 만큼 그런 바보가 아닙니다.
그러면 대선 이후에 이제 현재 자유한국당은 비대위 체제인데 전대에 출마하실 생각은 없으신 건가요?
저는 대선에 이길 것으로 봅니다. 어차피 이 대선은 좌파 3명과 우파 1명의 싸움입니다. 내 처음 시작할 때 87년 대선을 한번 벤치마킹 해보자. 내가 그런 이야기를 처음 시작할 때 했습니다. 3월 18일 날 서문시장에서 출발을 할 때, 출마 선언을 할 때 어차피 이 구도는 좌파 3명 대 우파 1명의 구도가 될 것이다. 다른 우파들은 결국은 자유한국당 후보한테 몰리게 될 것이다. 표가 집결하게 될 것이다. 그건 보수 우파들의 위기감의 반영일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선거가 내가 87년 선거를 한번 다시 한번 벤치마킹 해봐라. 내 당직자들한테 그렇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당시도 민주화 열풍 때문에 사실상 노태우 지지라는 말을 전혀 못할 때입니다. 밖에 나가서. 그런데 깨보니까 4당 구도에서 노태우 대통령이 됐습니다. 37% 정도로. 그래서 제가 이번 선거를 바라보면서 탄핵으로 어렵다. 정말 어렵다. 어렵지만은 이 선거는 결국은 탄핵 대선에서 안보 대선으로 프레임이 바뀔 것이다. 안보 대선으로 프레임이 지금 바뀌었습니다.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가 희망을 갖고 해볼 수 있다. 2004년도에는 32% 차이를 극복을 했는데 그 당시에 그 여론조사가 잘못된 것이지 불과 16일 만에 34%가 제가 1.2% 이겼으니까요. 불과 34%가 움직인 것은 아닐 것이다. 저는 그래 확신하고 선거운동을 하고 또 선거 후에 당권 문제는 저는 당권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잡아봤기 때문에 저도 나이가 있습니다. 40대 41의 국회의원이 돼서 들어갔지만 22년이 지났습니다. 더 이상 추하게 당권에 매달리고 그런 짓 하지 않습니다. 대선 승리하기 위해서만 열심히 하지 그 외에는 당권에 집착한다. 그런 이야기는 이야기를 하는 게 제가 홍준표를 잘 몰라서 하는 이야기입니다.